그러면 뭐뭐임이 틀림없다를 과거로 표현을 하고 싶을 때, 그럼 우리말로 어떻게 되죠? 뭐뭐이었음이 틀림없다. 뭐뭐였었던 게 틀림없다. 이런 말이 되겠죠. 자, 그거는 어떻게 하느냐. 음, 자, 이렇게 돼요. 밑에 보시면 이렇게 되죠. 어, must have 피피. Must have 피피를 쓰면 돼요. Must. Must have 피피예요. 자, 이거는 오늘 주인공의 주제가 뭐냐면 조동사이기 때문에 아, 요 표현들을 본격적으로 제가 이제 요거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어, 파고들면서 공부를 오늘은 하진 않을 거고요. 어, 오늘의 타이틀이 must의 관점에서 must에 해당되는 것만 이렇게 살짝 가지고 왔어요. 네, 그래서 결론이 뭐냐면 어, 뭐뭐 must가 이제 뭐뭐임이 분명하다, 뭐뭐임이 틀림없다라는 의미를 과거로 표현할 땐요. Must 플러스 동사 원형이 아니고 must 플러스 동사 원형이 아니고요. 왜냐하면 must 플러스 동사 원형은 뭐예요? 뭐뭐임이 분, 틀림없다. 현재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현재에 대한 강한 추측이죠. 어, 근데 이제 과거에 대한 강한 추측을 하고, 하고 싶을 때는 동사 원형이 오지 않고 have 피피가 온다. 이렇게 정리를 한번 일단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Must 뒤에 have 피피가 온다. 어, 요것도 그렇게 어렵지 않게 정리할 수 있는 이유가 동사 원형을 봤을 때와 have 피피를 봤을 때 이 느낌적으로 어떤 게 더 과거스럽게 보여요? Have 피피가 좀 더 과거스럽게 보이지 않나요? 어, 만약에 그런 느낌이 있다면 영어의 감각이 조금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 느낌적으로도 동사 원형보다는 have 피피가 왠지 과거 쪽에 좀 뭔가 느낌이 냄새가 난다. 이런 걸 생각하면서 어, 외우면 쉽게 외워지겠죠. 그래서 결론이 뭐라고요? 뭐뭐임이 틀림없다. 강한 추측의 과거. 어떻게? Must have 피피예요. Must have 피피. 네, 그럼 예문 한번 볼게요. It must have been the best moment of his life. It must have been the best moment of his life. 네. 자, 비동사. 비동사의 피피가 been이죠. 그래서 뭐뭐이다, 뭐뭐가 있다인데 여기서 이다라는 의미로 쓰이고 있죠. 자, 그러면 뭐예요? 뭐뭐임이 분명해가 아니고 뭐뭐이었음이 분명해가 되는 거죠. 자, 뭐가? Best moment. 최고의 순간이었음이 였음이 분명해요. Of his life. 그의 삶에서. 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어, 지금 보면 음, 우리가 must를 정리를 다 했어요. 자, must 뭐라고요? 뭐뭐 해야 한다라는 의미를 우리가 처음에 봤고요. 그 다음에 강한 추측, 뭐뭐임이 틀림없다까지 must를 봤어요. 그 다음 두 번째, 아까 제가 should까지 오늘 공부를 한다고 했는데 should 가볼게요. Should. Should 당연히 뭐예요? 뭐뭐 해야 한다죠. 뭐뭐 해야 한대요. 어, must와 똑같이 뭐뭐 해야 한다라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밑에 예문을 보면요. You should have breakfast every day. You should have breakfast every day. 자, 뭐예요? 해야 한다니까 have 먹다라는 의미 have죠. 여기서 you should have. 너는 먹어야 해. Breakfast every day. 아침 식사를 매일 먹어야 돼, 너는. 이렇게 돼 있네요. 어, 이렇게 썼고요. 이게 이제 긍정이겠죠? 당연히 should도 조동, 조동사니까 뒤에 동사 원형 have가 왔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자, 해야 한다 말고 should는요. 어떤 뜻이 있을까요? Must는 두 번째 의미가 뭐였죠? 강한 추측이었죠. 뭐뭐임이 분명해 이런 의미였었어요. 근데 should는요. 뭐뭐임이 분명해가 아니고 뭐뭐 하는 게 좋겠어. 자, 이런 의미죠. 뭐뭐 하는 게 좋겠어. 뭐뭐 하는 게 좋겠어요. 자, 그래서 어, 뭐뭐 하는 게 좋겠어 인데 예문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He should do exercises to lose weight. He should do exercises to lose weight. 어, 자, should 뭐라고요? 해야 한다죠. 아, 여기서는 하는 게 좋겠다죠? Do exercises 뭐야? 운동하다요. 자, 그러면 그는 운동을 하는 게 좋겠어. 왜? To lose weight. 뭐, 살을 빼기 위해서. 이렇게 적혀 있죠. 자, 그래서 should는요. Must와 살짝 비교를 하면요. 어떤 게 더 센 애냐면 must가 좀 더 센 느낌이 나요. 살짝. 좀 강하게 해야 한다는 의미를 담, 어, 그런 의미를 이제 쓰일 수 있다라는 거. 물론 should도 해야 한다지만 이렇게 두 번째 의미를 보면요. 살짝 이렇게 좀 다운되죠? 그래서 뭐뭐 하는 게 좋겠다라는 의미로 쓰이는 것처럼 어, 강약으로 표현을 하면 must가 조금 더 세다. 이렇게 한번 또 정리를 해볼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should는요. 지금 우리 두 가지로 두 가지 의미를 확인했어요. 뭐뭐 해야 한다. 그다음 뭐뭐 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돼 있죠. 어, 여기서 이제 should가 만약에 부정을 하게 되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You should not. You should not have breakfast every day. Not을 쓰면 돼요. 너는 어, 아침 식사를 먹으면 안 돼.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알 수 있다라는 거 확인하시고요. 자, 그러면 우리 한번 여기까지 must와 should를 확인해 봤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좀 정리, 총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렇게 한번 정리해 봤어요. 자, 오늘 해야 한다의 주인공 must와 should를 우리가 공부를 해봤고요. Must와 should. 자, 곁들여서 have to도 같이 공부를 했어요. 그럼 우리 공부할 때 어떻게 하면 되냐면 세 가지를 다 동시에 세 가지를 정리를 하셔야 돼요. Must, have to, should. 세 개 다 뭐라고요? 해야 한다라는 의미가 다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돼요. 자, 그리고 나서 이건 공통점이죠. 자, 차이점을 볼게요. 차이점은 뭐예요? Must는 두 번째 의미로 뭐뭐임이 틀림없다. 뭐뭐임이 틀림없다라는 의미가 있고요. Should는 뭐뭐 하는 게 좋겠다 이런 의미가 두 번째로 있더라. Have to는 그냥 해야 한다는 뜻이에요. 그게 다예요. That's all. 네. 그래서 여기까지 아, must, have to, should 똑같으면서 살짝 다르구나 여기까지 정리를 하고요. 그 다음 밑에를 볼게요. 어, 부정을 하게 되면 부정을 하게 되면 또 주의를 해야 돼요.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해야 한다는 말의 반대말은 하면 안 된다죠. 자, 그런 말을 하고 싶을 때는 우리는 뭐야? Must not. Must 뒤에 not을 쓰면 돼요. 그러면 하면 안 된다 뜻이죠. 마찬가지로 should not. Should 뒤에 not을 써도 하면 안 된다 뜻이 다 돼요. 둘 다 상식적으로 우리 어, 반대말이 딱 되죠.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는. 자, 그런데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have to는 have to는요. Have to의 부정은요. 이렇게 don't have to예요. Have to 앞에 don't를 붙이면 돼요. Have not이 아니에요. Don't have to. 자, 입으로 이렇게 많이 같이 따라 하시면서 이 암기를 하고 공부를 하시는 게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don't have to. 따라해볼게요. Don't have to. Don't have to가 have to의 부정인데, 부정인데 의미가 정반대가 아니고요. 살짝 살짝 다른 의미예요. Have to 해야 한다는데 don't have to는요. 하면 안 된다가 아니고 할 필요가 없다요. 할 필요가 없다. 할 필요가 없다. 네, 의미가 살짝 다르죠? 그래서 어, 해야 한다라는 의미의 반대말 하면 안 된다는요. Must not이나 should not을 가지고 써야 된다. 알겠죠? 자, 그리고 don't have to는 다른 의미다. 꼭 기억을 하도록 할게요. 자, 그럼 여기까지 아주 잘 핵심 엑기스만 잘 정리를 다 했는데 어, 우리 마지막으로 이제 이렇게 제가 문제를 좀 내봤어요. 너 아침에 일찍 일어나야 돼.
너 늦으면 안 돼. 너 택시 탈 필요가 없어. 자, 이런 말을 이제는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일어나다 뭐예요? Wake up. 아침에 일찍 일어나다? Wake up early in the morning. 그렇죠. 자, 그러면 어, 첫 번째 문장 어떻게 하면 될까요? 뭐뭐 해야 돼. 너는 뭐뭐 해야 되니까 무엇으로 쓸 수 있을까요? 자, 힌트만 드릴게요. 자, 너 뭐뭐 해야 돼. 자, 뭘 쓰면 될까? Must, have to, should. 세 가지 다 쓸 수 있어요. You must, you have to, you should. 다 쓰면 돼요. 그쵸? 어. 그리고 두 번째, 너 늦으면 안 돼. 뭐뭐 하면 안 된다고 했죠. 자, 뭐뭐 하면 안 된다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뭘 쓰면 될까요? Must not, should not, must not이나 should not 쓰면 되겠죠. Should not. You should not. You should not be late. 이렇게 되겠죠. You must not be late. 이렇게. 네. 그리고 세 번째, 너 택시 탈 필요가 없어. 뭐예요? 뭐뭐 할 필요가 없다죠? 자, 아까 배웠어요. 뭐예요? 뭐뭐 할 필요가 없다? Don't have to. Don't have to. 자, 택시 타다는 뭔데요? Take a taxi. 자, 둘이 붙이면 You don't have to take a taxi. You don't have to take a taxi. 이렇게 하면 너 택시 탈 필요가 없어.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래서 굉장히 유용하고 어, 뭐 시험에도 잘 나오는 거죠. 실제로도 유용하게 쓸 수 있는 표현이고요. 꼭 기억을 잘 하시도록 할게요. 왜냐하면 헷갈리는 게 아까 조금 있었죠. 네, 복습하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할게요. 바이바이.